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는 커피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 즉 알고리즘과 날씨의 상관관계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하고자 합니다. 특히 날씨 위험 프리미엄과 씨티에이 펀드의 역할에 초점을 맞춰 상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이번 발표의 핵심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글로벌 커피 시장은 더 이상 생산자들과 로스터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목격하는 극심한 변동성은 기상 데이터를 밀리초 단위로 해석하는 알고리즘과 투기 자금의 쏠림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모델 간의 괴리는 시장 노이즈를 생성하며 특히 지에프에스와 ECMWF 모델의 예측 차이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보되었다가 사라지는 이른바 유령비 현상은 대규모 숏 스퀴즈를 유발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또한 managed money 포지션과 가격의 상관계수가 영 점 육사에 달할 정도로 투기적 영향력이 매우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라비카 선물 가격은 파운드당 삼백육십 점 육 센트까지 상승했으며 아이씨이 재고는 전년 대비 오십삼 퍼센트 감소한 사십육만 이천백에 불과합니다. 미나스 지역 강우량은 평년의 이십구 퍼센트 수준인 이십육 점 오를 기록했고 변동성은 오십팔 퍼센트에 달해 매우 불안정한 시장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가격은 날씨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변동성의 역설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에프에스의 비예보가 마치 거짓 희망처럼 작용하여 가격을 사백사십일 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재고 부족과 숏 커버링이 겹치면서 더욱 증폭되었죠. 역설적이게도 날씨는 아직 변하지 않았는데 가격은 이렇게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시장은 실제 비가 아니라 서버 위의 비예보에 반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반응 속도가 만들어낸 극심한 변동성입니다. 이제 구름에서 코드로 기상 데이터의 디지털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엔오에이에이와 이씨엠더블유에프와 같은 기관에서 위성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둘째, 이 데이터는 피디에프 문서가 아닌 에이피아이를 통해 직접 전송됩니다. 셋째, quant 알고리즘은 이 데이터를 밀리초 단위로 해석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에프티 High Frequency Trading, 즉 초단타 매매가 실행되는 것이죠. 인간 트레이더는 보고서를 다운로드하고 독해하며 주문하는 데 수분이 소요되지만 알고리즘은 raw 데이터를 수신하고 연산하여 체결하는 데 단수 밀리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GFS 십이지 업데이트 직후 수백 건의 계약이 체결되는 것을 보면 latency, 즉 반응 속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WEATHERWISE 알고리즘의 판단 로직입니다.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작동합니다. 첫 번째는 맥락화입니다. 예를 들어 수확기인 오월에서 팔월 사이에 비가 오면 커피 품질 저하로 이어져 매수 시그널로 인식됩니다. 반대로 구월부터 이월까지의 생장기에 비가 오면 작황 개선으로 이어져 매도 시그널이 됩니다. 두 번째는 엔디브이아이 및 확률론 기반의 알파 생성입니다. 엔디브이아이 즉 식생지수가 영 점 육오로 건조 스트레스를 나타내고 서리 확률 십 퍼센트, 가뭄 지속 확률 칠십 퍼센트와 같은 확률 데이터를 종합하여 위험도를 평가하고 프리미엄을 조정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의 작동은 씨티에이 펀드와 추세 추종 전략이 만들어내는 피드백 루프로 이어집니다.
기상 모델이 가뭄을 예보하면 알고리즘이 선취매에 나섭니다. 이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 기술적 추세 추종 씨티에이 펀드가 진입하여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는 다시 기상 모델 예보에 영향을 주며 자기 강화적인 순환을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씨티에이 펀드가 날씨 자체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날씨가 만들어낸 가격 추세를 추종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상 모델 전쟁이라 불리는 지에프에스와 이씨엠더블유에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유럽의 이씨엠더블유에프는 흔히 골드 스탠다드로 불리며 높은 정확도와 구백십사 킬로미터의 고해상도를 자랑합니다. 유료이며 접근이 제한적이지만 스마트머니의 기준으로 여겨집니다. 반면 미국의 지에프에스는 잦은 변동과 낮은 정확도를 보이며 천삼백이십칠 킬로미터의 저해상도입니다. 무료 공공 데이터로 접근성이 좋지만 장중 노이즈와 변동성을 유발합니다. 특히 지에프에스는 실제보다 비를 과장해서 예보하는 습윤 편향 경향이 있어 시장에 거짓 안도감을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델의 특성 때문에 유령비 현상이 발생하여 시장을 교란합니다. 예보 단계인 디 십사 일에 지에프에스가 폭우를 예보하면 기대감이 형성되고 알고리즘은 매도하거나 롱 포지션을 청산하여 가격이 하락합니다. 하지만 실제 디 데이가 다가오면서 예보가 수정되어 비가 사라지는 유령비 현상이 발생하면 시장은 패닉에 빠집니다. 이는 대규모 숏 스퀴즈로 이어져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숏 스퀴즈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배경으로는 라니냐, 가뭄의 지속, 사십만 백 미만의 재고 고갈, 그리고 지에프에스의 거짓된 비예보가 있었습니다. 지에프에스는 오십 이상의 폭우를 예보했지만 실제 강수량은 십일 점 일에 불과해 예보와 크게 불일치했죠. 사라진 비예보와 달러 약세가 트리거가 되어 이십칠 거래일 만에 아라비카 커피 가격이 삼십 퍼센트 폭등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숏 커버링이 클라이맥스에 달했던 지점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금의 흐름, 즉 씨오티 리포트와 투기적 포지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managed money의 순 롱 포지션과 아라비카 가격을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순 롱 포지션과 가격 사이의 상관계수는 영 점 육사로 매우 높습니다. 현재 순 롱 포지션은 오만 오천 계약 수준으로 오만에서 육만 계약 사이는 위험 구간으로 분류됩니다. 이 포화 상태에서는 작은 악재에도 가격이 급락할 수 있는 flash crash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이제 역발상 투자 지표로서의 포지셔닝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수 정점, 즉 바잉 클라이맥스입니다. 순 롱 포지션이 역사적 고점에 달하고 가뭄 뉴스가 지속되는 것이 조건입니다. 이때 가격 상승은 제한적이며 하락 반전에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매도 정점, 즉 셀링 클라이맥스입니다. 순숏 포지션이 과도하고 악재 뉴스설이 가뭄가 발생하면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매수 신호이며 급격한 반등 랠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결국 뉴스를 거래하지 말고 뉴스에 반응할 수 있는 시장의 여력을 거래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장 시나리오는 종이 시장과 실물 시장의 괴리를 중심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고리즘에 의해 움직이는 종이 시장은 토양 수분 부족과 라니냐 리스크를 반영합니다. 반면 실물 시장은 유에스디에이나 씨오엔에이비과 같은 정부 기관의 작황 보고서에 기반하여 회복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나리오 A, 즉 강세장 시나리오는 칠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라니냐가 지속되어 브라질의 건조함이 유지되고 고유가가 고착화되는 상황입니다. 시나리오 B, 즉 약세장 시나리오는 수확기 작황이 호조를 보이면서 롱 포지션이 청산되고 가격이 급락하는 경우를 상정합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한국 수입상과 로스터를 위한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첫째, 노이즈 필터링입니다. 지에프에스의 일일 변동성은 무시하고 이씨엠더블유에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둘째, 유령비주의입니다. 이 주 후 비예보는 신뢰도가 낮으므로 뉴스보다는 업데이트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셋째, 위험 시간대를 인지하는 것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밤 십일 시부터 자정까지 GFS 십이 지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시간대가 변동성이 가장 큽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관리입니다. 라니냐로 인한 구조적 적자에 대비하여 씨오티 과매도 구간에서 생두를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늘과 돈의 흐름을 읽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기상 모델 괴리 씨티에이 포지셔닝을 통한 자금 흐름, 그리고 라니냐와 같은 기후 펀더멘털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성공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은 알고리즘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이러한 정보의 비대칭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GFS ECMWF 스프레드와 COT 데이터를 꾸준히 모니터링하시길 강력히 권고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용어 정리를 부록으로 제공합니다. 이씨엠더블유에프는 유럽 기상 모델로 높은 정확도와 유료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에프에스는 미국 기상 모델로 잦은 업데이트와 습윤 편향을 보입니다. 씨티에이는 추세 추종 알고리즘 펀드이며 엔디브이아이는 위성 기반 식생 건강 지수입니다. COT 리포트는 투자 주체별 포지션 보고서이고 숏 스퀴즈는 공매도 청산에 의한 가격 급등 현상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phantom rain은 예보되었으나 실제로는 내리지 않는 비를 지칭하는 용어입니다.